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이 요번에 나온 아이패드 광고래요. M1 들어간 아이패드 에어래. 성능 좋은 게임 잘 돌리기로 소문난 M1이 들어간 아이패드 에어 광고인데 보시면은 원신을 합니다. 쩔죠? 원신을 하는데 <laughs> 저 뇌음 잡으면서 각청 라이덴 야에미코. <laughs> 야이씨, 잡겠냐? 이거 색감 때문에 내가 봤을 땐 일부러 저렇게 한 것 같아. 슉슉슉슉 슈퍼차지. 다른 게임은 안 나와? 아, 게임은 원신 하나만 나오네. 야, 원신 돈 많이 썼다. 지금 겐신 임팩트 또 떴죠? 이야, 이 무수한 엄청난 어플들이 들어가는데 그 와중에 원신 하나 들어가네. 면역 불편. <laughs> 밑에 immune 존나 떠. <laughs> 실화냐? 야, 면역이 너무 많이 뜨잖아. 아이, 개웃기네. 이 8000 데미지가 심지어 2분 데미지입니다, 여러분들. 아, 6500 데미지 이거 들어온 거, 우리가 2분 데미지야, 준 데미지 아니고. <laughs> 저 파티로 한번 깨달라고요? 아, 진짜, 씨. 자, 번개 내성 올리고요. 방어력 올리고요. 물리 천추고요. 광고 재현 중.
도망칠 수 없다.
광고에서 면역 개같이 뜬. 아, 번개행자. 아, 받아라.
칭령, 주술, 율령.
야에미코, 얍, 얍, 얍. 이게 광고의 현실이다. 자, 라이덴 궁!
지금이 정멸의 시간.
어디 갔어? 야, 솔직히. 아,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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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청 궁은 무적기라고.
숨을 곳은 없어.
심지어 각청 2 스킬도 못 써. 아. 자, 미코 궁.
칭령, 진실의 눈동자. <laughs> 율령, 주술.
얘 피가 차는 것 같은 건 느낌 탓인가? 아, 대시기가 없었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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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이것도 째야 되네. 이거 무적기로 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나가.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가고.
내음관현이 번개 백신이라도 맞은 모양인지 면역이 세네요. 허허.
아니, 광고 개같네, 진짜. 라이덴 평타딜 뭐야. 라이덴 물리 세팅한 게 평타딜이 더 낫겠는데? 오, 라이덴 평타딜 잘 나와. 개같이 궁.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일로와. 이게 이제 광고에서 아까 봤던 거죠, 형들. 면역, 면역, 면역.
이거 쭉 빼다가 지금쯤에 궁 써주고 그럼 사라지죠?
나와라, 검의 그림자. 눈 깜빡이지 말라고.
좀 많이 맞았네. 언제 죽어 이 미친놈아! 라이덴도 써야겠다. 라이덴 강공! 라이덴 강공! <laughs> 라이덴 강공! 라이덴 강공! 심심하니까 야에메코 한 바퀴 돌아주고요.
율령, 주술, 율령.
개꿀. 야, 이거 이렇게 어려운 거 맞아? 개 어려운데? 아니, 광고는 도대체 원신러들에게 원신을 어떻게 시키고 싶은 거야? 광고 이딴 식으로 할 거니까 닌겐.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설명이 하나밖에 안 돼. 애플 관계자가 광고 찍으려고 원신을 살짝 만져보다가 라이덴 코코미가 좋아 보이는 거야. 그래서 라이덴 코코미를 뽑으려고 했는데 개같이 각추형이 픽돌이 난 거지. 라이덴만 나오고. 그 밖에 설명이 안 돼. <laughs> 넘어갑시다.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